지구에는 달이 몇 개가 있을까요? 당연히 달은 한 개지 뭔 개풀 뜯어먹는 소리냐고요? 맞습니다. 지구의 달은 한 개입니다. 하지만 달의 범위를 조금만 더 넓히면 지구의 달은 더 늘어날 수 있는데요. 이러한 달을 준달, 더 정확히는 준위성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지구 주변에서 총 일곱 개의 준위성이 확인되었죠. 그런데 지구에는 이러한 준위성들 말고도 아주 특이한 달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이 달은 유령달이라고 불리며 아주 오랫동안 지구와 달 사이에 숨어 있었습니다. 두 개의 천체 사이에는 라그랑주 포인트가 있습니다. 라그랑주 포인트는 두 천체의 중력이 균형을 이루는 지점을 말하는데요. 이곳은 마치 저울의 두 추가 균형을 이루는 중간 지점과 비슷합니다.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 지점에 우주 망원경이나 위성들을 배치하고 있죠. 이곳에 위성을 배치하면 거의 움직이지 않고 안정적으로 머무르게 됩니다. 이러한 라그랑주 포인트는 총 다섯 개가 존재하고 있는데요. 이 중에서 엘 원, 엘 투, 엘 쓰리 이렇게 세 개의 라그랑주 포인트는 아주 불안정합니다. 이 세 개의 지점들은 모두 두 천체를 연결하는 선을 따라서 놓여져 있습니다. 그래서 태양과 지구 사이에서 발생되는 중력의 영향을 그대로 받고 있죠. 반대로 엘 포와 엘 파이브 지점은 두 천체 사이의 삼각형 구조에서 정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지점은 태양과 지구 사이에서 중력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지점인데요. 그래서 엘 포와 엘 파이브는 다른 지점들에 비해서 태양의 중력적 영향을 적게 받게 됩니다. 이것이 엘 포와 엘 파이브가 다른 라그랑주 포인트에 비해서 훨씬 더 안정적인 이유죠. 또한 이러한 라그랑주 포인트는 지구와 달 사이에도 똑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지구와 달 사이에도 다섯 개의 지점이 있으며 동일하게 엘 포와 엘 파이브가 가장 안정적입니다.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 지점에 다양한 우주 물질들이 모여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. 실제로 천구백육십 년대의 한 과학자는 엘 파이브 지점에서 이상한 천체를 목격하기도 했습니다. 당시 목격한 천체는 구름의 형태를 하고 있었으며 마치 우주를 떠다니는 유령처럼 보였었죠. 하지만 이 천체는 너무 흐릿해서 정확히 관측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. 그리고 약 삼십 년 후인 천구백구십 년 일본의 하이텐 달 탐사선이 이 지점을 지나가게 되었는데요. 당시 하이텐 탐사선은 이곳에서 직접 탐사를 진행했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그 이후 많은 과학자들은 당시 관측의 오류로 인해 발생된 해프닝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죠. 그런데 이천십팔 년 한 연구팀이 새로운 기법을 이용해서 이 지점을 다시 탐사하게 되는데요. 과학자들은 만약 이곳에 구름과 같은 천체가 있다면 태양빛이 산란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과학자들은 전용 필터를 이용해서 엘 파이브 지점에서 나오는 모든 빛들을 분석했죠. 그 결과 엘 파이브 지점에서 유일하게 산란되고 있는 빛 하나가 감지가 되었습니다.
결국 이천십팔 년 시월 왕립천문학회는 이 새로운 천체의 존재를 인정했습니다. 그리고 과학자들이 확인한 이 천체의 정확한 정체는 바로 먼지 덩어리였는데요. 지름은 지구보다 약 아홉 배나 더 컸지만 먼지들을 이루고 있는 입자들의 크기는 불과 일 마이크로미터에 불과했습니다. 이 천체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곳으로 모여든 다양한 물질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 거죠. 그리고 이 천체는 최초 발견자의 이름을 따서 Kordylewski 구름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일부 과학자들은 이 구름을 가리켜서 유령 달이라고도 부르고 있는데요. 이 먼지 구름은 지구와 달 사이에서 나란히 궤도를 함께 돌고 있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마치 거대한 유령이 따라다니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. 과학자들이 이 천체를 유령 달이라고 부르고 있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구에서 가까운 곳에서도 새로운 천체가 발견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태양계에는 더 많은 미지의 천체들이 숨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. 어쩌면 라그랑주 포인트에는 더 많은 유령 달들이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